성인이 되고 나서야 겨우 만난 엄마였습니다.
어머니랑 헤어지게 된 거는 중학교 1학년 때고요. 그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. 19살 때 집을 나왔거든요. 엄마 어디 있냐니까 파주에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랑 같이 살았죠. 군대 가기 전까지. 엄마랑 살 때는 행복했었어요.
전역을 하고 지방으로 취직을 한 혜준 씨. 사회에 적응하며 바쁘게 살아갔습니다. 그리고 10년 전 엄마는 재혼을 하며 여자 강금자 씨의 삶을 새롭게 시작했답니다.
근데 엄마가 평소에 제가 어렸을 때 면사포 쏴보는 게 꿈이라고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엄마 면사포 썼다고 자랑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삼촌도 얘기하기로를 남자가 조용하고 점잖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들었고 괜찮은 생각도 들었어요.
그런데 한 달 전 엄마의 삶이 허망하게 끝나버렸습니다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자, 엄마가 오늘 이 땅을 떠나셨어.
갑자기?
사망 소식을 전한 건 엄마의 남편이자 혜준 씨의 계부인 김성국 씨.
아,
어떻게 돌아가신 거예요?
지금 사인 나온 게 심근경색.
119는 안 부르셨어요?
119는 안 불렀지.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먼저.
신이 살려주니까 119를 먼저 부르셨어야지.
이미 이제 말씀.
목사님한테요?
그런데 김 씨는 전화를 하는 내내 횡설수설했답니다.
오늘도 병원 갔다 오셨어요?
아니야, 오늘 안 갔지. 그래서 먼저 번에 병원에 입원시키려고.
네. 많이 아파했어요?
그때는 그렇게 많이 아파하진 않았었어. 집에 가자고, 괜찮다고.
아니, 많이 아파했으니까 입원시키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 처음에 전화를 했는데 퇴근하고 왔는데 어머니가 토를 하고 계셨다. 화장실에 10분 정도 잠깐 다녀왔는데 느낌이 이상해서 가보니까 숨을 안 쉬더라. 두 번째 통화에서는 토 얘기는 안 하고 죽을 쓰러 가서 한 20분 동안 자리를 비웠는데 엄마가 부르는 것 같아서 가보니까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다고.
음.
얘기가 완전히 다른데요?
이야, 이상하네요.
네.